안녕하세요, 이사장입니다. 오늘부터 이 아이로 범죄 쪽으로 살아봅시다. 집은 갤러리에서 저렴하면서 깔끔한 집을 골라봤어요. 특성에 절도벽을 넣어서 만든 아이라서 물건 훔치기가 가능하도록 해두었고, 직업도 범죄 쪽으로, 야망도 일탈 공공의적으로 설정해두었어요. 그리고 돈나무와 글쓰기 없이 이사장 앞집 혹은 옆집으로 이사가는 것을 목표로 살아가봅시다. 자 그러면 아침부터 챙겨먹으면서 어떻게 돈을 벌지 생각해봅시다. 일단 야망을 꾸준히 완료시키면서 승진을 하는 건기분이고 퇴근 뒤엔 틈틈이 물건을 훔쳐와봅시다. 아이고 귀찮아라. 옆집에서 울부를 려으네이 Syndrome... <susceptible> 아... 조그만 집에 얼마나 들어오는 거야? 가프 야망이나 달성해 볼까요?

이게 <목소리> 맞는 거겠죠 어? 싸우기? <목소리> 이 이야,

이런 식으로 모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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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에게 미움을 음, 받으면 되는 건데, 오, 친하게 지내는 것보다 더 많이 힘들을 만나러 다닐지도 모르겠네요. 훔치는 건 어떻게 하는지 윷집을 한번 가봅시다. 이왕 가는 거 부잣집으로 보이는 곳으로, 친한 척 하고 음.. 이렇게 훔치는 게 아닌가? 맞을 것 같은데 조건이 따로 있는 건가? Woony. Fabin. d i z z 는 Bob. I d o 치포포. 쉬나. 에, 이나야리가 봅시다. 야망때문에 동네는 이심에 리뷰밖에 구만 직장은 이제 좀더드으로 승진. 이번엔 옆집으로 와봤어요.

장난을 그리나 그래서 그런지 다방응이 나오네요. 그렇다면서 진짜. 선정하겠네 싸움 맞아도 졌나봐요 물건 훔치는 방법이나 알아볼게요 오 훔쳤다 부피가 작은 것만 훔치는 건가? 아, 그러네. 부피가 작은 것만 훔칠 수 있나봐요. 그러면 방법을 알았으니까, 슬쩍, 슬쩍. 그다음 건축 모드에서 가족 가방을 보면 훔친 물건을 팔거나 사용할 수 있어요. 점점 큰 물건을 훔칠 수 있으면 재밌어질 것 같은데 안 되겠죠? 자, 아, 대놓고 털러 오는 도둑이자입니다. 정지하면서 최대한 훔쳐가야지. 제일 안쪽부터. 으으읍 쟤왜 변기물을 부 먹는 거지? 하아.. 요런.. 컴퓨터로 훔쳐야 대박인건데 아쉽다 좋았어, 완벽했어 훔친걸 팔아볼까요? 직장출근보단 많이 벌긴 하는데 아쉬움이 큰건 사실이네요 다음 플레이에선 다른 방법도 시도해봐야겠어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퇴근하겠습니다